자, 매수해봅니다. 예, 느긋하게 초소액으로 느긋하게. 예, 급할 거 없어요. 급할 거 없어. 느긋하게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예, 느긋하게, 예, 매수해 볼게요. 예. 자, 급등주, 아, 급등주 올라타면은 다 개박살 나요.
매수 주
그냥 밑에 딱 걸어 놓는 거야. 예. 이거 봐라. 십오 퍼센트까지 끼어 올라갔다가 지금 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거 봐라. 어. 아침에 말이요, 순식간에 이렇게 올랐다 내리는 게요. 이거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 게요? 개박살 나는 게요. 어, 사만 원 매수됐네요. 예. 단타는 초액으로 해야지 죽음이요. 단타 잘못했다가는 개박살나. 어, 계좌 다 녹어. 내가 분명히 경고하는데 단타 치지 말아 임마. 어, 단타 치려면 그냥 반찬값. 음, 반찬값 벌 정도. 이러두구만 따두구만. 어, 나는 십만 원씩만 단타 치기로 했어. 이제 추정자산 십만 원이잖아. 그 이상은 절대 안 쳐. 자, 오늘부터 딱 십만 원 갖다가 한번 단타 쳐봅니다. 초소에. 예, 급등주는, 예, 안 쫓아갑니다. 붉은 막대기 막 쏟아나는 거 절대 안 쫓아가요. 예. 어, 급등주는 눌렸을 때 한번 사보고, 어, 칼매도 합니다. 칼매도. 음. 단타 쳐서 일억 잃은 사람이요. 어, 칼매도. 어, 밀렸을 때 한번 사보고 또 밀리면은 그때는 매도해버리는 거야. 음. 그것뿐이 없어. 단타로 다 이길 방법은. 급등주 쫓아갔다는 신세 조지죠? 예, 신세 조져요. 음. 급락했을 때 분할 매수해서, 예, 분할 매수해서 반등 오면 그때 뭐, 어, 한 이, 삼 퍼센트 먹으면 도망 나오면 되지. 자, 요거, 예, 지금 오백 원 까딱까딱합니다. 일 퍼센트, 일 퍼센트면은, 어, 사백, 사백 원 버는 거예요. 사백 원. 아, 리얼합니다. 사백 원. 아이고야. 천 원은 벌어야지 매도 때리지, 이거. 자, 천 원은 벌어야지 매도 때리죠. 매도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바로 매도 때렸습니다. 자, 백팔십팔 원. 짭짤하죠? 백팔십팔 원 벌었어요. 벌은 게 어디니, 벌은 게. 자, 이게 아주 눌림목에서만 사야지, 어, 급등하는 거 샀다가는 대갈통 깨집니다. 예, 뚝배기 깨져요. 예. 쩐쩐이 급할 거 없습니다. 쩐쩐이 어, 밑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쩐쩐이. 자, 또 어떤 거 사볼까요? 자, 아이고, 그, 그 나는 급등주보다 급락주가 좋아. 자, 소록스, 어이구야, 소록스, 어, 두 방 하한가 때립니다. 소록스 두 방 하한가. 리튬, 어, 하한가 갔다 오늘 이십이 퍼센트. 살벌하죠? 예, 살벌합니다. 알체리 오늘 십육 퍼센트 마이너스. 자, 요 알체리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반등 주는데, 자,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 반등 주는데 알체리 이런 거 다, 어, 상패 종목들이죠.
장 마감, 장 마감, 장 마감.
어, 재무제표 꽝입니다. 재무제표. 재무제표도 좀 보자. 재무추이 홀딩스 한번 매수해 볼까요? 예, 밑으로 지금 하방인데, 자, 요것도 거의 뭐 이십 퍼센트 끼 올라갔다가 지금 내리막 타는데 만 원씩 밑에다 걸어 놓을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장 마감.
예, 만 원씩 밑에다 걸어 놓고 칼매도,
매수 주문이 장 마감,
칼매도, 예, 칼매도 원칙. 그리고 급등주는, 어, 눌림목대 한번 사보고, 어, 계속 눌리면 튄다.
장 마감, 장 마감,
예. 그, 그 철학을 가지고서 단타 쳐야 돼.
장 마감,
칼매도 한 일 퍼센트 손해보면 바로 매도. 미련 두지 말고, 예, 미련 두지 말고 칼매도, 예.
장 마감,
칼매도 급등주 사면 안 돼요. 예, 빨간 기둥 올라가는 거 사면 거의가 십중팔구 개박살, 어, 뚝배기 깨집니다.
장 마감,
예, 고추 다 쪼그라들고, 예, 남자 구실 못해.
장 마감,
음. 자, 급락주 급등했다가, 어, 눌림목 그냥 대, 대차게 들어오는 거, 요런 거 한번 샀다가 칼매도.
장 마감,
자, 밑에다 이렇게 만원씩 걸어 놓는 거야. 지금 삼만 원 매수됐습니다. 욕심 부리지 않고, 어, 오백 원을 따더라도 말이야, 어, 플러스 돼야 될 거 아니야, 계좌가.
장 마감,
오백 원을 따더라도. 무시하지 말라고 정안타 임마.
장 마감,
이 새끼들아, 뭐 내가 오죽하면 십만 원씩 단타 치냐 이 새끼들아. 단타 쳐서, 단타 쳐서 이길 수가 없어, 이길 수가. 이놈의 주포 새끼들 말이야, 양아치 새끼들. 응. 이놈들 돈 딸 수가 없어.
장 마감,
보통 놈들이 아니야.
장 마감,
자, 이십 퍼센트까지 끼어 올라갔다가, 예, 이십일 퍼센트까지 끼어 올라갔다가 지금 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지죠? 예, 나락으로 갑니다. 예, 나락으로. 자, 요런 거 한번 가뿐하게 한번 사보는 거야. 꽝이 되든, 어, 가뿐히 한번, 어, 이십이 퍼센트까지 끼어 올라간 거 밑에서 사보는 거지.
장 마감, 장 마감.
일단 매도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매도하고 밑에다 걸어 놓을게요. 일단 매도하고 밑에다 요렇게 요렇게 가볍게.
장, 장 마감. 매수 주, 장 마감.
운동하는 거 이거는 운동 배치 운동.
매,
아우 씨, 가려운 데를 꼬집어갖고 지금 죽겠네.
장 마감.
아우 간지러. 어, 알로에, 알로에 발라야지. 자, 매수됐습니다. 팔만 칠천 원. 자, 매수됐죠? 밑에다 이렇게, 어, 내려놓으니까 매수가 되잖아. 급할 거 뭐 있니? 시장가 샀으면 개박살 날 뻔했다. 자, 여기서 이제 수익 주면 매도해야죠.
장 마감.
자, 수익 주면 매도합시다.
장 마감.
얼마 벌고 있어 지금? 아이씨, 수익 아니잖아. 수익 아니야, 수익 아니야. 올라가라 좀. 샀으면 이제 올라가야지 임마. 그만 떨어져. 지금 음봉이 몇 개냐 지금.
장 마감.
와, 이거 장난 아닌데. 음봉이 너무 많은데 지금. 와, 반등 줘야지.
장 마감.
왜 반등 타이밍에서 반등을 안 주냐. 자, 반등 타임에서 반등 안 주면 도망 나와야 됩니다. 난리 나는 거예요.
장 마감.
매도 이씨. 자, 매도 매도. 자, 깔끔하게, 예, 이렇게 손절하는 거야. 삼백 원 잃었어. 어, 깔끔하게 손절하지 뭐 까짓 것. 어, 밀리는데 뭐 밀리는데 어떻게 할 거야. 다른 거 사봅시다.
장 마감.
다른 거. 자,
장 마감. 장 마감.
자, 심텍. 야, 심텍도 이거 이십삼 퍼센트까지 갖다 밀리는데 여기서 한번 사보자.
장 마감.
심텍 한번 사봅시다.
매수 주문이
보통 상한가 가는 게 십칠 퍼센트, 어, 십육 퍼센트까지 떨궜다가 또 한번 상한가 도전하거든.
매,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, 상한가 근처까지 갔던 것들이 대개가 그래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서 한번 여기서 한번 사보고, 어, 밀리면은 바로 팔고, 예, 밀리면 바로 팝시다.
장 마, 장 마감.
자, 십오 퍼센트까지만 버텨보고 십오 퍼센트 무너지면 하산.
장 마감. 장 마감.
자, 왜냐면 요게 또 다시 또, 어, 얘가 거의 상한가 근처에서 밀리기 때문에 요 정도 밀렸다 개미털기하고 치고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
장 마감. 장 마감. 장 마감. 장 마감.
예, 자, 봅시다.
장 마감.
자,
장 마감.
자, 십오 퍼센트까지 밀리면 바로 매도하겠습니다.
장 마감. 장 마감. 장 마감.
어, 어 해다 보면 뭐 오 퍼센트, 칠 퍼센트 손해봐요.
장 마감. 장 마감.
예. 자, 여기서 밀리지 않고, 예. 여기서 반등 주면, 어, 짭짤하게 반찬값 버는 거고, 여기서 밀리면 바로, 어, 매도. 십오 퍼센트 무너지면 매도.
장 마감.
자, 보통 십오 퍼센트에는 지켜주는데, 아이, 매도!
장 마감.
아이고, 매도가 못했네. 자, 십오 퍼센트에서 지켜줘야 되는데 그 밑으로 내려가면 끝났다고 봐야지.
장 마감.
음.
자, 십오 퍼센트 지켜주고 반등 주면 이십 퍼센트까지는 가볍게 올라갈 것 같은데 개미 털고 말이야. 하도 요즘 주포 새끼들은 개미를 살벌하게 털어. 어. 확 털었다가 그냥 우수수 떨군 다음에 또 우수수 올린다니까. 그거에 맨날 내가 당했잖아. 어, 며칠 전에도 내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끼어 올라간 거 내가 이십 퍼센트에 샀다가 십오 퍼센트까지 밀어버리는 바람에 쫄아서 팔았더니 다시 이십오 퍼센트까지 끼어 올라가는 걸 내가 눈으로 봤거든.
장 마감. 장 마감.
여기서 확 끌어올리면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니까, 개미 털고. 아이고, 하도 당한 거 하도 당해서 말이야 내가. 어.
장 마감.
자, 여기 십사 퍼센트 무너지면 그냥 뭐, 아, 십사 점 팔구가 지금 저점인데 여기서 안 무너지면은 버티고 십사 점 팔구 무너지면 그냥 손절.
장 마감. 장 마감.
손절!
장, 장, 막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손절이 안 돼. 손절, 손절. 손절. 예, 십사 퍼센트 무너지면 손절해야 돼.
장, 장 마감.
이천 원 이렇네. 아, 아, 급등주는 어려워.
장 마감.
돈 벌기가 쉽지 않아.